이번 시간에는 6단원 사회정의와 불평등의 주제 1, 주제 2인 정의의 의미와 필요성, 정의의 실질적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일상을 살아가면서 정의롭다거나 정의롭지 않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이 마땅한 벌을 받을 때는 정의롭다고 하지만 부당한 이유로 차별받거나 피해를 입는 경우는 정의롭지 못한다고 비난합니다. 그렇다면 정의는 무엇일까요? 정의는 일반적으로 사회적 대우와 보상, 처벌 등에 대하여 마땅히 받아야 할 책임과 대우를 공정하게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정의의 의미에 따르면 사회적 이익이나 부담에 있어 마땅한 몫을 받을 때 또는 잘못한 만큼 처벌을 받을 때 정의가 실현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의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정의가 실현되면 사회 구성원들은 자유권, 평등권과 같은 기본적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 통합의 기반이 되어 구성원들 간의 신뢰도를 높이고 서로 협력하게 하여 사회적 이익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정의는 사회를 구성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핵심 덕목이며 다양한 영역에서 정의가 실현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주제 2, 정의의 실질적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는데 돈, 기회, 지위와 같은 사회적 자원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자원은 그 양이 한정되어 있기에 모두가 원하는 만큼 충분히 가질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를 누구에게 얼마나 어떻게 나누어야 할지를 정하는 것을 분배적 정의라고 합니다. 이러한 분배적 정의는 크게 능력에 따른 분배, 업적에 따른 분배, 필요에 따른 분배 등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능력에 따른 분배는 개인이 가진 재능, 성장 가능성, 잠재력을 분배의 기준으로 삼습니다. 이러한 능력에 따른 분배의 장점은 개인이 지닌 잠재력을 실현할 기회를 제공하며 이를 통해 마음껏 재능을 발휘하여 높은 업적을 쌓도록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고난 재능이나 환경과 같은 우연적인 요소가 개입될 수 있으며 능력이 높다 낮다를 평가하는 기준이 애매하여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업적에 따른 분배는 자신의 능력과 노력을 발휘하여 이루어낸 업적을 분배의 기준으로 삼습니다. 이러한 업적에 따른 분배는 각자 달성한 결과를 객관화, 수량화할 수 있어 평가를 하기에 매우 쉽고 공정 쉬우며 자신이 이룬 업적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기에 열심히 노력하려는 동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애인, 노약자, 가난한 사람, 아픈 사람 등 사회적 약자에 대한 사회의 배려가 부족할 수 있으며 업적을 쌓기 위해 너도 나도 과열적으로 경쟁하여 사회적 갈등을 심화시킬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필요에 따른 분배는 충족하고자 하는 필요를 기준으로 삼는 분배입니다. 장점으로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지만 업적을 쌓으려는 개인의 성취가 떨어지며 사회적 자원이 무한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필요를 충족시킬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은 정의의 의미와 기준 등 다양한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